자, 이번 동영상은 백핸드 스트로크입니다. 자, 롱 핌플 러버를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 백핸드 공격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롱 핌플 러버를 바꾸기 전에 평면 라바 시절에 이 스윙이 안 잡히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또 그런 분들이 컨트롤이 어려운 이 롱 핌플 러버를 사용하면서 백핸드를 공격한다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평면 시절에 이 백핸드 드라이브나 백핸드 스트로크, 이 백핸드가 잘 잡히신 분들은 역시 숏을 쓰든 롱을 쓰든 백핸드 공격을 굉장히 잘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내가 롱 핌플로 백핸드 스트로크와 백핸드 드라이브를 공격하고 싶으시면 정말 기본기부터 아주 꾸준히 많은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대상 구질은 상회전을 제외한 모든 구질이 가능해요. 그래서 뭐 무회전성, 너클성, 그 다음에 하회전, 스피드가 빠른 롱 서비스부터 시작해갖고 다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게 숙달이 되면 될수록 빠른 공도 가능한데 처음에는 좀 적당한 스피드, 좀 약한 그런 공들이 대상이 된다는 거 좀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 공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하회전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여러분들이 백핸드 스트로크하고 넘긴 이 공의 구질이 뭐냐면, 가령 무회전성 공이 왔을 때 긁어치는 강도에 따라서 이게 약간 상회전이 들어갈 수 있고요. 역시 무회전성, 즉 너클볼이 들어갈 수가 있고, 하회전성 공도 역시 상대 하회전 양이 또 중요하고요. 그게 변수입니다. 그게 변수고, 여러분들이 긁어 올리는 강도에 따라서 하회전부터 너클볼 상회전까지 가미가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백핸드 스트로크 자체는 백핸드 드라이브처럼 상회전이 많이 먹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대면 넘어올 정도까지는 들어간다 생각하시고, 그러고 라켓을 열고 가볍게 이렇게 툭 긁어치시면 이제 이게 일종의 올라운드 스트로크인데, 그렇게 치시면은 또 하회전이 풀려 들어가요. 그래서 더 많은 하회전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요즘 이제 저희 클럽에서도 보면 이거 롱 핌플 갖고 막 친다고 막 빵빵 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의미가 없는 거죠. 여러분들이 가볍게 해서 일정 스피드 이상으로만 툭툭 쳐주시면은 공이 좀 많이 깔려가고, 그 상태에서 조금 발전하면은 내가 조금 긁어 올리는 공을 보내면 또 안 깔리고 넘어온다는 얘기죠. 이런 구질 변화가 있는데 이 컨트롤이 어려운 롱 핌플 러버로 굳이 그렇게 세게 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 여러분들이 이제 이 백핸드 공격에 자신이 붙고 감각적으로 공을 보고 정확히 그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면 때로는 좀 더 강력한 공격도 가능합니다. 자, 일단 방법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라켓 각도와 긁어치는 감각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이 핌플 러버는, 핌플 러버는 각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작용해요. 거기에, 거기에 롱 핌플 러버잖아요. 또 스폰지가 없는 오엑스 러버고, 그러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긁어치는 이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고, 역시 각도 역시 중요하겠죠. 근데 이제 막 백핸드 공격이 안 되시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스윙도 크지만 자꾸 이렇게 공격하기 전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라켓을 숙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요. 기본 라켓 각도는 역시 무회전성 공이라 할지라도 이렇게 열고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각도라는 것은 결국 공 높이에 따라서, 공 길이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신체 조건에 따라서 이게 조금씩 변하는 건데, 그거는 계속 긁어서 치시다 보면은 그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을 열고 맨 처음에 이제 연습하실 때, 연습하실 때 타이밍과 라켓 높이가 중요한데, 역시 타점은 이제 그 무회전성 공이라든 이런 거는 좀 정점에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하회전성 공은 조금 늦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스피드가 빠른 롱 서비스는 역시 스피드가 빠른 대로 역시 따닥하고 빨리 잡아주셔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연습하실 때 이제 가볍게 긁어치는 연습부터 하셔야 되는데, 각을 여시고 공을 튀긴 다음에 라켓이 공 밑에 이렇게 있어야 돼요. 공 위에 있어도 안 되고 이렇게 눕히셔도 안 됩니다. 해서 이렇게 툭 이렇게 긁어치는 연습을 먼저 하셔야 돼요. 근데 이게 처음엔 굉장히 어색한데 반드시 라켓 각도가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열어놓고 밑에서 이렇게 긁어치는 연습, 약간 떠가죠? 이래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이렇게 해서 긁어치는 감각을 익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백핸드 스트로크잖아요. 백핸드 스트로크하고 백핸드 드라이브 차이는 뭐냐면, 긁어 올리면서 긁으면서 올리면 백핸드 드라이브고, 긁으면서 앞으로 이렇게 치면 백핸드 스트로크예요. 근데 이제 그냥 단순히 이렇게 치시면은 그 롱 핌플 러버는 특유의 wobblining이 있기 때문에 공이 흔들려 들어가서 확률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가볍게 열고 이렇게 긁어서 이제 긁어 올리는 연습을 먼저 하시고요. 아, 이제 내가 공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 긁을 수가 있다면 그 다음부터 이제 앞으로 보세요. 긁어 올리면서 이렇게 앞으로 가볍게 툭툭 치는 힘을 가미하시면은, 자, 이게 백핸드 스트로크예요. 간단하죠. 근데 이게 간단한데 이게 여러분들이 이 공을 연습해서 실제 사용하려면 정말 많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왜? 여러분들 이제 각자 특유의 롱타법을 쓰시잖아요. 이 롱타법을 쓰다가 갑자기 이걸 한다는 것은 또 굉장히 또 어려운 문제고, 그 다음에 공이 왔을 때 이건 튕겨갖고 이렇게 치는 거니까 타점이 일정하지만 공이라는 것은 계속 이렇게 진행형이죠. 진행형이고 공 스피드도 다르고 공 높낮이도 다르고, 그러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움직이면서 위치를 잡아서 이렇게 툭툭 쳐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걸 갖다가 그냥 막 이렇게 막 그냥 막 이렇게 치면 들어갈 때는 멋있죠. 막 쫙 들어가니까. 근데 열 개 쳐서 몇 개나 들어가냐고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백핸드 롱 핌플 ox 러버의 백핸드 스트로크는 이런 타법 속에서 여러분들이 한 번씩 툭툭 쳤을 때 그 의미가 굉장히 큰 거고, 이렇게 툭 쳐도 너클볼이 들어간다 하더라도 이게 short pimple보다는 굉장히 많이 깔려 들어가고, 이제 처음에는 조금 덜 깔려 들어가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임팩트가 조금 생기면은 굉장히 많이 깔리거든요. 그리고 살짝 더 긁어버리면 안 깔리니까 상대방들이 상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거 절대 강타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볍게 치고 적당한 임팩트가 가미가 되면 의외로 많이 깔렸다 안 깔렸다 하니까 이게 상대방 구질 파하기도 어렵고, 또 숙달이 되면은 내가 연타로 툭툭 치다가 강타 충분히 칠 수가 있거든요. 뭐 타법 하다가 한 번씩 이렇게 툭툭 칠 수도 있고. 자, Long Pimple ox 러버 백핸드 스트로크 가장 기초부터 시간을 두고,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이 연습을 많이 안 하세요. 아, 나 공격하고 싶은데 그거 아니고 시간 날 때마다, 그러고 이제 연습할 때도 한 번씩 이렇게 툭툭 한번 쳐보세요. 처음에는 이 스윙이 막 이렇게 크게 나오시고 막 이렇게 나오시고 막 사람마다 이게 스윙이 온갖 스윙이 나오는데, 제발 자신의 모습을 찍어서 보시고, 얼마 전에 막 이렇게 보시면은 어 막 그거 안 된다고 하시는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치는 모습을 못 봐서 그러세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내가 어떻게 치는가를 보고 그 안 되는 것을 수정해서 또 연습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이 정말 롱타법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자, 백핸드 스트로크 오늘부터 한번 이렇게 가볍게 긁어치는 연습하시고요. 숙달되면 이렇게 앞으로 치시면 백핸드 스트로크입니다.